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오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부터 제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사십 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백오십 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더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시험하실 때 두 가지 방법으로 그 사람을 시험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중 첫 번째는 고난으로 시험하시는 것이고 두 번째는 형통으로 시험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평범한 일상을 살아갈 때는 그 사람의 진짜 본 모습이 숨겨져 있을 때가 있죠. 그러나 고난이나 혹은 성공을 경험하게 될 때 그 사람의 진정한 모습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평소에는 평범해 보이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고난을 당할 때 정말 정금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평소에는 믿음 좋아 보였던 사람이 작은 고난 앞에서도 금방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어떤 사람은 큰 성공을 했을 때 자기의 성취를 하나님께 돌리고 물질이나 자원을 주님께 돌려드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기가 얻은 것을 자기 쾌락만을 위해 사용하고 하나님 앞에서 서서히 멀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고난으로 받는 시험, 그리고 성공으로 받는 시험, 둘 중에 뭐가 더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둘 중에 한 가지를 골라서 시험을 받아야 한다면 어떤 방식으로 시험을 받고 싶으십니까? 성경에는 고난으로 시험 당한 인물, 그리고 성공으로 시험 당한 인물 둘 다 나옵니다. 고난의 시험을 통과한 대표적인 사람은 욥을 들 수가 있습니다. 또 애굽에 팔려갔던 요셉도 있지요. 우리가 잘 아는 다윗도 왕이 되기 전까지는 광야에서 연단의 시간을 잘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도 성공의 시험은 실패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범죄했던 것은 전부 다 왕권이 확고했던 시기에 일어난 일입니다. 솔로몬도 그렇죠. 사울 왕도 그렇습니다. 모두 다 높은 위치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서의 실패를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성공을 원하고 또 형통을 원하지만 막상 성공과 형통으로 찾아오는 그 시험에서 우리가 중심을 잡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행동한다라는 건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는 위대한 지도자였는데 그가 위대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사람이 고난뿐만이 아니라 성공으로 찾아오는 그 시험 역시도 잘 통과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오 장 십사 절입니다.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부터 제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느헤미야는 원래는요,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에게 요청해서 예루살렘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자원해서 지금 예루살렘에 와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느헤미야가 유다 땅의 총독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느헤미야가 언제 총독으로 세워졌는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떤 사람은 예루살렘에 처음 올 때부터 이미 총독으로 임명받았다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중간에 총독으로 승격되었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확실한 것은 느헤미야는 처음에 누가 시켜서 예루살렘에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조국의 현실이 안타까워서 자진해서 온 사람이죠. 다시 말해서 느헤미야는 처음에는 일종의 자원봉사의 성격으로 예루살렘에 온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느새 확실한 공직을 얻었습니다. 유다의 총독 말이죠.
그리고 그 유다의 총독으로 무려 십이 년을 지냈습니다. 여러분, 고위공직자가 한자리에 십이 년을 머무른다. 그것은 예나 지금이나 엄청 어려운 일입니다. 왕의 신임을 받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십이 년 동안 총독의 자리에 있었던 그 자체로 그 사람은 성공을 한 사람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느헤미야는 그 십이 년의 시간 동안 이 지역 공동체를 안정시켰고 무엇보다 영적으로 부흥시키는 그 일을 해낸 사람입니다. 인정받고 존경받아 마땅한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죠. 그런데 느헤미야는 자기에게 주어진 이 성공이라는 시험 앞에서 영적으로 나태해지거나 자만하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는 성공이라는 시험을 잘 이겨낸 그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는 우선 총독으로서, 그것도 장기 집권한 총독으로서 얻을 수 있는 수많은 권리들이 있었습니다. 우선 총독의 녹이 있었죠. 여기서 말하는 총독의 녹은 정당한 수당입니다. 총독은 그 지역에서 세금을 거두고 그 세금을 사용할 권한이 있습니다. 적당한 녹을 걷는다면 그 자체는 비난할 수 없습니다. 사회적으로 정당한 것이죠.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런 자기의 권리를 일절 행사하지 않았습니다. 동포들의 어려운 상황을 배려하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무엇보다 십오 절 하반절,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자기의 권리를 스스로 제한했습니다. 게다가 십칠 절 십팔 절에는 큰 만찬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거는 총독으로서 공무를 수행하려면 많은 사신들을 접대해야 할 때가 있죠. 높은 관직에 있는 사람일수록 사람을 대해야 하는 경우가 많죠. 이런 거는 먹고 노는 그런 잔치가 아니라 일종의 공적인 업무죠. 그런데 그런 잔치자리마저도 자기 스스로의 사비로 모든 일을 감당했다고 합니다. 왜 느헤미야는 그렇게 했을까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사명을 성취하는데 자기의 우선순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권리를 사용하는 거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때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당연한 권리를 스스로 억제하는 것이 리더로서 공동체에 유익할 때가 있습니다. 사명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공동체가 필요로 할 때 기꺼이 그 권리를 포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아닌가, 그것은 우리가 고난 중에도 드러나기도 하지만 많은 경우에는 우리가 무언가를 누리고 있을 때 더욱 드러납니다. 하나님이 주신 재능, 하나님이 주신 물질, 하나님이 주신 건강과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 이야기가 나오죠. 그 일곱 교회 중에 칭찬을 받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같이 연약하고 어려운 상황의 교회들이죠. 반면에 책망을 받은 교회도 있는데요. 그 책망받은 교회는 겉으로 볼 때는 부유하고 넉넉하고 성공한 교회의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그리고 여러분은 어느 종류의 시험에 더 가까워져 있습니까? 우리 서문교회 많은 성도님들은 우리 스스로와 우리 자녀들이 서울 중심지에 살고 있으면서 좋은 학벌과 좋은 직업, 꽤 괜찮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경우를 더 많이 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흡족한 삶을 살고 있을까요? 여러분, 성공은 그 자체로 하나님의 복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그 성공을 우리가 어떻게 대하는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 많은 것을 청지기적인 자세로 바라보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처럼 고난 중에서뿐만이 아니라 성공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